안녕하세요. 흑과백티비입니다. 아, 이번 주에는 그 지난번 BTS의 슈가에 이어서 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만들면서 어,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어, 사진을 좀 봤는데 아, 일단 너무 잘생겼어요. 어, 그래서 어, 아, 잘생긴 사람은 좀 만들기가 어려운데 좀 이번에 좀 어렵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습니다. 이 조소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 그 잘생기고 예쁜 모델을 좀 만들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어, 특별히 큰 특징이 이렇게 도드라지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특징이 뚜렷한 사람일수록 어떤 특징적인 부분이 어, 약간만 부각이 돼도 닮아 보이기 쉬운데 어, 잘생긴 분들은 어, 그런 특징적인 것들이 에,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인상이 또 닮아 보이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저도 이번에 만들면서 다른 모델들보다 조금 더 어, 어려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만들 때 줄이 끊어져서 손이 좀 아팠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색 노끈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끈으로 부목을 잘 감고 어, 흙을 또 붙여 나가겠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전체적인 외곽을 보면서 얼굴 기본 양을 붙이고요. 초반에 큰 비례를 잡을 때는 전체의 중간 정도를 확인할 수 있도록, 대부분 중간이 한 눈 정도 위치에 오거든요. 그 부분을 꼭 확인을 하고 어, 전체적인 비례가 맞는지 어, 확인을 해주고요. 눈의 위치를 체크한 후에 어, 코와 입의 위치도 확인해서 붙여줍니다. 진은 얼굴이 갸름하고 길쭉한 느낌이 드는 어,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얼굴형을 갸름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얼굴형이 나온 이후에는 어, 세부적인 골격의 위치들을 어, 체크하면서 어, 만들어줍니다. 초반에 골격을 잡을 때는 어, 얼굴에서 이제 뼈가 바로 드러나는 위치들, 어, 골격의 기점이 되는 부분들을 먼저 확인하고 그 부분의 양을 좀 다듬어 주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눈, 코, 입의 위치가 어, 설정이 되면 눈, 코, 입을 어, 스케치하고 어, 대략적인 비례가 맞는지 한번 다시 확인을 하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기본적인 얼굴형이 나오면 어, 외곽의 형태와 함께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을 해줍니다. 어, 이때 이 큰 비례 이런 것들이 틀리게 되면 어, 이 이후에 진행을 하면서 수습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좀 그래서 너무 서두르지 않고 초반에는 좀 차분하게 어, 많이 확인을 하고 뒤로 나와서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어느 정도 얼굴의 양이 붙게 되면 어, 이제 머리카락을 붙이면서 어, 머리카락을 포함한 전체의 외곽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줍니다. 어, 외곽을 확인할 때는 정면, 측면, 반측면 어, 여러 각도에서 어, 다양한 면을 확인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역시나 이 어느 정도 양을 붙인 후에도 어, 인상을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 역시 잘생긴 사람들은. 아, 이번에 진을 만들면서 보니까 그래도 어, 특징적인 부분이 몇 가지가 좀 보이더라고요. 어, 일단은 얼굴이 갸름하고 얼굴 굴곡이 별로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입술이 되게 도톰한 어, 그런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눈은 쌍꺼풀이 없고 크고요. 이제 좀 특징 파악을 하면서 눈, 코, 입을 세부적으로 묘사를 해줍니다. 그러고 난 후에 옷을 만들어 주는데 어, bts는 보니까 좀 정장을 입고 있는 모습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좀 재밌는 옷을 할까 하다가 그냥 정장 입고 있는 모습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다음엔 좀 여자 연예인을 만들면서 좀 다양한 옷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옷의 정리도 어느 정도 되고 나면 이제부터는 세부적인 사진들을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인상을 잡기 위해 집요하게 관찰하면서 계속 수정을 해줍니다.
자, 드디어 어, 완성이 됐습니다. 역시 이번에 만들면서 아, 잘생긴 사람은 만들기 참 어렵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 다음에는 좀 더 개성 있는 얼굴을 선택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